안녕하십니까? 오늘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주제, 바로 나는 과연 존재하는가? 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. 이 질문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뒤흔들고 모든 고통의 근원을 뿌리 뽑을 수 있는 혁명적인 질문입니다. 대부분의 구도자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나를 개선하거나 더 좋은 나가 되려고 애씁니다. 하지만 문제의 본질은 나라는 존재 자체가 허상이라는 점을 깨닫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. 여러분의 모든 괴로움과 속박은 이 나라는 착각 위에서만 성립합니다. 여러분은 이 세상에 살면서 나라는 주인공이 되어 움직이고 말합니다. 하지만 제가 단언하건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개별적인 나는 진정한 나가 아닙니다. 마치 여러분이 밤에 악몽을 꾸는 동안 그 꿈속의 주인공이 겪는 모든 고통이 실재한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. 꿈속의 나는 괴로워하지만 꿈에서 깨어나면 그 모든 두려움이 부질없는 허상이었음을 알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 현상계에서 겪는 온갖 속박과 번뇌도 절대계의 눈으로 보면 허상일 뿐입니다. 우리가 흔히 나라고 부르는 이것은 그저 생각, 감정, 몸의 작용이 인연에 의해 잠시 화합하여 일어난 가명입니다. 이 나가 만약 주체로서의 절대적인 존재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아야 하고 다른 것과 상관없이 홀로 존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나는 상황에 따라, 관계에 따라, 심지어 감정에 따라 시시각각 변합니다. 내가 너한테 돈을 꿔줬다고 할 때 상대방은 내가 언제 너한테 꿨냐며 반박합니다. 이처럼 나는 대상과 더불어만 존재할 수 있는 상대적인 개념일 뿐입니다. 하나가 사라지면 다른 하나도 같이 사라져버리는 상대적 개념인 것이죠. 우리가 사는 이 현상계, 즉 상대세계는 마치 거울에 비친 상과 같습니다. 본질은 거울 속의 상이 아니라 그 상을 비추는 절대세계 참나 본래 성품에 있습니다. 모든 존재는 이 절대 세계가 투영된 현현일 뿐 그 자체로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. 이것이 바로 무아의 진리입니다. 나는 없다. 오직 하나의 의식 본래 성품만이 있다. 여러분은 이 하나의 의식의 파장일 뿐입니다. 현상적으로는 개체적 실체가 없기에 무아이지만 모든 현상을 가능하게 하는 근원적인 바탕이기에 본래 성품 참나입니다. 이 둘은 같은 진리의 양면입니다. 따라서 구도의 목적은 나라는 가짜 주체를 붙잡고 더 높은 경지를 체험하려는 것이 아닙니다. 우주의식을 체험했어도 깨달음이라 할 수 없다.
깨달음은 어떤 특별한 상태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주체가 없음을 단번에 통찰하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참나와의 완전한 일치를 아는 것입니다. 절대 존재인 참나를 깨닫는 것이야말로 깨달음의 처음이자 마지막 과정입니다. 이 무아의 진리가 체득될 때 우리는 대자유에 이릅니다. 대자유란 무엇입니까? 일체의 시비분별이 끊어진 본래성품의 상태입니다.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성공이다 실패다 하는 모든 이분법적인 분별이 나가 없기에 그 의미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. 나가 없으니 모든 존재는 끊임없는 상호작용 속에서 정의되며 그 관계를 통해 본질을 드러낸다 는 연기의 진리가 선명해집니다. 모든 생각, 말, 행위는 항상 대상과 더불어 일어난다. 독립된 행위자는 없으며 모든 것은 저절로 펼쳐지는 생명 현상임을 알게 됩니다. 이 대자유는 곧 죽음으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을 의미합니다. 나라는 주인공이 없으니 죽음을 겪을 주체도 없습니다. 여러분이 악몽에서 깨어나는 순간 부질없는 두려움이었음을 알아차리게 된다 는 것처럼 삶과 죽음이라는 양극단의 공포는 나라는 착각이 만들어낸 환상이었음을 명확히 알게 됩니다. 여러분은 이미 자유롭습니다. 다만 그 자유를 나라는 좁은 틀에 가두어 놓았을 뿐입니다. 이제 그 틀을 깨고 나는 없다는 진리의 선언 속에서 본래의 대자유인으로 살아가십시오.